와, 그냥 스티커가 다 그대로 있네. 이거 뭐 신차야 뭐야 이거. 팀장님, 이 차 주행거리 짧은 차죠?
오. 맞아. 와, 주행거리가 9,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어.
왜 9,000km 넘게 주행했대 뭐야?
<laughs> 야, 봐보면 스티커를 다 제거를 안 했어.
와,
여기도 스티커 제거 안 했지. 여기도 다 뭐 비닐도 안 띄었는데, 야, 대단하다.
야, 근데 이거 인테리어 보니까 이게 픽업 트럭이 맞아요?
이거. 그렇지. 와, 진짜 픽업 트럭답지 않은 실내 인테리어를 갖고 있잖아.
장난 아닌데요?
<laughs> 자, 이 차가 오프로드 전용으로 나온 차량이라서 디자인이 이쁘게 나온 차야.
<laughs> 아,
그래가지고 오늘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2025년형에 <laughs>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25년이요? 우와, 1인 신조, 아, 완전 무사고까지?
아, 말 좀 하세요.
우와,
말 좀 하자. 말 좀 해. <laughs> 말을 못하게. 자, 9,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잖아.
아,
진짜로 뭐 이거는 뭐 신차라고 봐도 되지.
미쳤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또 중고차를 구매하는 이유가 있잖아. 또 가성비 있잖아.
그쵸.
할인된 금액에 사야 되잖아.
그쵸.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25년에 9,000km밖에 주행 안 한 대한민국 1등 픽업트럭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
얘는요, 프리미엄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와.
자, 함께 보러 가시죠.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와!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와우, 신차급 픽업트럭으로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픽업트럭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냥 픽업트럭이 아니고요, 프리미엄 익스테리어가 적용되어 있다라는, 자, 쿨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형이고요, 2024년 10월에 등록된 KGM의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와일드 플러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1인 신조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영원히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9,000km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중고차에서는 이 정도면 완전 신차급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뭐 9,000km 달렸는데 신차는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지만 그만큼 또 강가된 금액에 준비를 했고요. 신차 가격 811만원 정도 하던 차량인데요. 중고차에서는 어느 정도 가격에 판매가 될지 저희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거의 도팀 현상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살아 있습니다. 오늘 하늘이 아주 좋거든요. 자, 하늘이 다 비치고 있고요. 자, 거기에다가 광빨도 살아 있어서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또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턴 시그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또 익스테리어적으로 신경을 쓴 차량이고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상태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릴도 얘가 옥타곤 그릴이라고 해가지고 팔각형입니다. 여기서 싸우는 거 아닌가? <laughs> 자, 그릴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마크가 요거 알죠? 이거 날개 마크 이렇게 해야 되죠? <laughs> 자, 쌍용에서 기존에 이렇게 용 마크를 썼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체어맨 W에 들어가는 마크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전면부 쪽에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상태는요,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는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광빨도 살아있고 뭐 큰 흠집 없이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2025년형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입니다. 쿨맨 프리미엄 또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이쁜 오프로드 전용 차량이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5년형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모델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요, 깔끔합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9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도요, 신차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흠집 없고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해 놓으셨네요. 18인치 알루미늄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 역시 문콕 하나 안 느껴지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도 아주 깔끔한 모습. 커터까지요. 와우, 외관 상태는요, 따봉 준신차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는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 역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roof rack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렉스턴 쿨맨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KGM이라는 엠블럼도 잘 들어가 있네요. 와우, 렉스턴 칸 하면 생각나는 게 징기스칸이 저는 그렇게 생각나더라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4륜구동 모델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외판 상태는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렁크 공간도 와우, 적재한 공간도요, 아주 넓죠. 렉스턴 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물건을 또 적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렉스턴 스포츠하고 비교했을 때는요, 500km 정도를 더 적재를 할 수 있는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이고요. 자, 후면부 뭐 외관 상태는요, 좀 약간의 사용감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신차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휀다 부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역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커터까지 도장 상태는요, 더봉, 와우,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냥 외관 상태는 거의 준신차급이라고 <laughs> 봐주시면 좋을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렉스턴 칸, 자, 쿨맨 모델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요, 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보험 이력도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품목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 보증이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뭐 일반 부품부터 해가지고 엔진, 미션까지 보증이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도 없는, 자, 신차급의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모델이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픽업 모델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2열 공간감이 그닥 좋다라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자, 1열 의자를 맨 뒤로 당겨 놓은 상태고요. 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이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는요, 아직 신차 냄새가 남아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시트 상태도 사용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이고요. 뭐 이렇게 이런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스티커도 다 제거를 안 해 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담배 냄새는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블랙 헤드라이닝 적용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우면서도 뭔가 세련된 느낌의 렉스턴 칸 쿨맨 차량이고요. 그리고 2열에도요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먼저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확인해 볼게요. 자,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볼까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깨끗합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and stop, 그리고 경사로 밀림 방지, 차체 자세 장치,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빠르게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 어떻게 이게 픽업 트럭이야 할 정도로 실내 너무나도 고급스럽고요. 자, 역시 이래서 쿨맨인 것 같습니다. 자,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12.3인치 미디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대시보드 상태도요, 뭐 끈끈이 묻어 있거나 스티커 흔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계기판 너무 이뻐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볼게요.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9,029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또 계기판도요, 이쁘게 변합니다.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은 또 이쁘게 계기판도 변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반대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또 SOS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위급 상황 시에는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위급 상황이 <laughs> 생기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12.3인치 미디어 창 나와 있고요. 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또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 있어 가지고 요새 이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 70점이면은 보험료 8%, 뭐 100점일 때는 무려 15%까지 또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와, 그리고 이런 센터 fascia 부분이요, 너무나도 이뻐요. 세련됐고 하이 글로시에다가 이렇게 고급 메탈 느낌이 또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도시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 야, 이게 어떻게 픽업 트럭이지 할 정도로 너무나도 세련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공조장치도 다 터치식으로 돼 있습니다. 터치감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역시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 12V 시거잭 2개, 그리고 USB C핀 포트, 그리고 USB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아이신의 6단 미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세계 명차들이 또 선택하는 미션이잖아요. 아주 내구성 좋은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요 기어봉 옆에 적용되어 있어서요. 또 스포츠, 윈터, 노멀 이렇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4륜 구동 차량이고요. 2륜 하이, 4륜 하이, 4륜 로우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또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모든 부분이 거의 신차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스티커 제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모델이고요. 빠르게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오늘 하늘이요, 너무나도 이쁘거든요. 하늘만큼이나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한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차량이었고요. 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보험 이력도 0원인 주행거리 9,000km 밖에 주행 안한 준신차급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형이고요. 2024년 10월에 등록된 KGM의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와일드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비교해 보시면 알 거예요, 이 가격이 없다라는 거. 자, 옆에 보이는 쿨맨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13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준비를 했고요. 9,000km 주행한 차량 중에 자, 이만한 가격대가 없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자신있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옆에 보이는 렉스턴 칸 쿨맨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laughs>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